안녕하세요. 이십사 년 한샘 상봉점 매출 일 등 김보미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리버센SK뷰롯데캐슬 오십구 A 타입을 전격 분석해보았는데요. 가구 배치 꿀팁과 주의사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잘 보시고 입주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십구 A 타입은 쓰리 베이 판상형으로 주방과 거실이 마주보고 있어서 환기도 좋고 채광도 아주 좋은 타입입니다. 오늘은 초등 자녀, 중학생 자녀가 있는 사 인 가구로 컨셉을 잡고 공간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그럼 공간 하나씩 보러 가볼까요? 먼저 현관부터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현관에는 한샘의 삼연동 슬림 중문을 넣어보았습니다. 요즘 중문은 단열과 소음 차단을 위해서 거의 필수적으로 설치를 하실 텐데요. 한샘의 중문은 백만 원 초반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거실입니다. 화이트 톤으로 소파와 거실장의 색상을 통일해서 공간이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고, 여기에 러그와 커튼까지 tone on tone으로 맞춰서 전체적으로 차분하고 내추럴한 느낌으로 거실 공간을 꾸며보았습니다. 같은 가구를 두더라도 침구나 러그, 쿠션 등 한 공간에 들어가는 패브릭을 어떻게 매칭하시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느낌이 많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한샘 상봉점에서는 고민할 필요가 없이 우리 집과 가장 잘 어울리는 다양한 종류의 커튼과 러그까지 한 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구와 같이 구매하시면 추가 할인도 받으실 수 있으니 꼭 매장에 방문하셔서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소파는 사 인 기준으로 이천팔백 사이즈의 컴팩트한 리프 소파 크림 화이트 색상을 배치해보았습니다. 요즘에는 코너형 소파나 스툴 대신에 공간 차지를 덜 하는 리클라이너 소파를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리프 소파는 볼륨감 있는 디자인에 전동 백 리프팅 기능이 있어서 다양한 앉은 키에 맞춰서 등받이 부분을 조절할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일반 소파보다 좌방석 깊이가 깊어서 양반다리도 가능하고 침대처럼 넓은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죽과 패브릭 두 가지 버전으로 선택도 가능합니다. 소파 맞은편에는 화이트 톤의 다리발이 있는 거실장을 배치해서 더욱 개방감을 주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파사드 듀얼 거실장은 후면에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어서 전선과 멀티탭도 바닥에 지저분하게 노출될 필요 없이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가능합니다. 다리발이 떠 있어서 아래쪽에는 로봇 청소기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사이드장까지 추가를 하시면 칠십오 인치 이상의 대형 티비도 문제없이 올려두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식탁을 아일랜드 식탁과 평행하게 배치를 하실 경우에는 냉장고와 사이 공간이 좁아지기 때문에 T자형으로 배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식탁이 너무 크면 복도 쪽으로 튀어나와서 소파로 가시는 동선이 불편해질 수가 있고 보기에도 답답할 수가 있으니 사이즈는 천육백 이하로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구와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색상은 베이지 톤으로 맞춰보았습니다. 식탁은 한샘 식탁 중에 가장 고급형 모델인 인칸토 천육백 사이즈를 배치해보았습니다. 인칸토 식탁은 이태리 포세린 통상판과 빗각무늬 알루미늄 다리발이 포인트인 제품으로 굉장히 모던한 느낌을 주는데요. 견고하게 씨비티 통상판이라 생활 스크래치와 충격에도 강하고 열과 오염에도 강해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판과 다리발 컬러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의자는 리니아 식탁 의자를 두 가지 색상으로 배치를 하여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안방을 보겠습니다. 안방은 두 가지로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첫 번째로 좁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붙박이장입니다. 평면도상 세로 길이는 삼천사백입니다. 육십 센티미터 깊이의 장을 두시게 되면 붙박이장과 침대 사이의 공간이 약 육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남지 않게 되는데요. 물론 여닫이장도 가능하지만 동선을 조금 더 넓게 하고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는 슬라이딩장을 추천드립니다. 벽면 길이는 약 삼천이백으로 열한 자 조금 안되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파우더룸이 따로 없어서 화장대 두실 공간이 별도로 필요하실 텐데요. 따로 화장대를 두자니 공간이 부족하고 그렇다고 붙박이장 옆에 공간을 비우고 그 자리에 화장대를 두기에는 단차도 생기고 딱 맞는 사이즈 찾기가 애매하시죠? 어, 노엘 파우더장은 붙박이장과 맞춘 듯이 빌트인 느낌으로 좁은 침실을 더 넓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요즘 유행하는 템바보드 형태의 패널이 포인트인데요. 조도 조절이 가능한 엘이디 조명과 콘센트, 유에스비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서 드라이기나 고데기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파우더장의 서랍장과 상부와 하부에 있는 선반에는 여러가지 소품들도 한 번에 수납이 가능해서 수납과 디자인 두 가지를 만족시키는 모델입니다. 조금 넓게 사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십 센티미터 와이드장으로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저는 수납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육십 센티미터 슬림형으로 배치해보았습니다. 파우더장을 제외하면 여덟 자 정도 되고 통수로는 세 통 수납이 가능합니다. 내부 모듈은 가장 많이 하시는 구성인 이불장, 짧은 장, 겨울 코트나 패딩 같은 긴 옷, 그리고 액세서리까지 보관을 하실 수 있는 슬림 삼 단 서랍으로 구성해보았습니다. 내부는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변경하여 구성도 가능합니다.
한샘 상봉점에 방문하시면 천이백 평 매장에서 한샘에서 운영하고 있는 모든 도어와 여러가지 모듈로 구성되어 있는 붙박이장 내부를 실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호텔형 침대입니다. 지금 배치한 어반글로우 침대는 한샘의 다른 호텔 침대와 마찬가지로 침대와 협탁의 간접 조명이 일자로 나오고 핀 조명과 콘센트, 그리고 유에스비와 C타입 충전까지 매립되어 있어서 전자제품 충전할 때 선 정리도 깔끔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호텔 침대와 차별점은 바로 하부에 서랍을 추가하실 수 있다는 점인데요. 서랍형 옵션을 선택하시면 두 개의 서랍에 계절옷과 침구류 등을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침실 이입니다. 이 방은 초등학생 자녀방으로 꾸며보았습니다. 자녀방 배치하실 때는 오은영 박사님의 십일자 배치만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요. 방 문을 기준으로 침대 헤드는 대각선 방향으로, 맞은편에는 책상을 배치해서 학습 공간과 수면 공간을 분리해 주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책상을 배치할 때 방문과 등지지 않게 옆쪽으로 배치를 해야 아이가 학습에 집중하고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낀다고 하니 꼭 기억해 주세요. 침대는 헤드 부분에 조명과 유에스비, 간이 선반이 포함된 조이 에스 투 수납형 침대를 배치하였고, 문 옆쪽으로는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천사백 사이즈의 모션 데스크와 넉넉한 수납이 가능한 육백 사이즈의 삼 단 서랍 책장을 나란히 배치하였습니다. 조이 에스 투 모션 데스크는 듀얼 모터를 사용해서 내구성을 최대화시켰고, 듀얼 라인 조명으로 책상의 높낮이와 관계없이 온전히 학습에만 집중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다음은 침실 삼입니다. 이 방은 중학생 자녀방으로 꾸며보았습니다. 책상과 침대, 붙박이장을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통일했고, 침실 이와 마찬가지로 십일자 배치입니다. 책상은 높은 수납형 책상 대신 낮지만 다양한 조합을 할 수 있는 블랭크 시리즈를 배치해보았습니다. 블랭크 시리즈는 한샘 직원분도 직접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실 만큼 학생뿐만 아니라 성인들에게도 인기 만점인 제품인데요. 창문 아래쪽 공간을 활용해서 피씨 본체도 수납이 가능한 사이드 선반과 천이백 사이즈의 책상을 기역자로 배치를 하였고, 책상 옆에는 책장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서랍장을 추가로 배치했습니다. 책상 측면에는 파티션을 추가하여서 방문을 열었을 때 얼굴이 바로 보이지 않게 시야를 차단해주고 집중력을 최대로 발휘하면서도 안정감을 받을 수 있게 해보았습니다. 붙박이장은 에스 쓰리 스케치 엣지 크림 화이트입니다. 어, 스케치 시리즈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노출 서랍인데요. 이렇게 서랍장을 바깥으로 노출시키게 되면 붙박이장 문을 열고 서랍을 여닫지 않으셔도 되고, 내부 서랍보다 서랍이 훨씬 깊고 더 넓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옷을 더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 칸부터 세 칸까지 서랍장 개수도 원하시는 형태에 맞춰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보통 방문 옆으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공간을 두고 스위치와 콘센트가 있는데요. 몸통은 한 통 반 정도 배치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까지 리버센 에스케이뷰 롯데캐슬 오구에이 타입을 분석해 봤는데요. 한샘에서는 쓰리디 홈플래너 시스템을 통해서 실제로 가구를 우리 집에 놓아보지 않아도 다양하게 배치 및 구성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샘 상봉점은 리버센 에스케이뷰 롯데캐슬에서 차로 칠 분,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한샘 매장인 만큼 꼭 방문하셔서 상담 받아보세요. 강북 지역 입주 실적 일 등 입주 전문가들이 있는 한샘 상봉점에 오셔서 우리 집 가구 고민 모두 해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한샘 상봉점에서는 입주민들이 입주하실 때까지 책임지고 만족하실 만한 인테리어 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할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한샘 상봉점 김보미 매니저였습니다.